안녕하세요. 뭉치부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저희가 다니는 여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희가 여행 유튜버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아이 없는 부부들의 한 가지 이제 이점 중에 하나라면은 좀 편안하게 부부끼리 여행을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부부 유튜버들 중에서 보시면은 여행을 가시는 분들 부부끼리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여행 영상에 대해서 풀어보기 전에 역시나 스핀오프처럼 부부가 여행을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작년에 유럽에 뭉치랑 함께 한 달 넘게 좀 있다가 왔거든요. 저는 일 때문에 매년 좀 유럽을 가야 되는 일이 있어서 그래서 영상도 많이 있었고, 그것도 영상 콘텐츠로 이렇게 다양하게 하면 좀 재밌는 이야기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아이 없는 삶에 대한 영상 요거에 대해서 누군가 댓글로 퐁퐁 이렇게 올려주셔서 고정해 드렸습니다. 거기 영상 <laughs> 내용대로 제가 이래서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 없는 언행을 가진 사람을 생산하지 않는 것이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고 전 생각합니다. 네, 저는 퐁퐁이 맞는데요. 이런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laughs> 안타깝게 제가 퐁퐁을 당한 게 아니라 제 아내가 저에게 퐁퐁을 당해서 <laughs> 열받으시죠? 네, 앞으로 그런 되도 않는 소리는 저는 그냥 그렇게 넘어갈 생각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행복하게 살게 재정적으로도 많이 도와주신 처가댁과 와이프에 감사를 드리며 영상을 시작합니다. 사실 저는 앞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19살 때쯤에 처음 외국을 가봤어요. 캐나다였는데 그때 첫 기억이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다니던 외국 지역은 제가 하던 운동 때문에 좀 리조트 지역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 지역이 리조트 지역이어서 아름다운 것도 있었겠지만 거기서 주는 여유로움과 아름다움은 많은 것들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 밴쿠버에서 달려서 제가 있어야 할 위슬러라는 곳까지 가는데 이 마주오는 도로에서 마주오는 차에서 모르는 우리에게 막 손을 들어 인사해주고, 그리고 버스 스테이션 있지 않습니까? 정류장. 거기서 청소하는 아저씨와 나눈 막 즐거운 농담들, 너네 어디서 왔니? 이거 뭐니? 막 이러면서 되게 재밌었던 거. 이게 그 당시 좀 학생에서 바로 이제 대학생 가기 전인데 그때 저에게는 되게 충격적이었고 되게 좋았습니다. 한국 사회는 지금도 변한 건 없습니다. 뭐냐면 당시만 해도 직업에 대해서 높낮이를 나누고 막 하대하고 했던 거는 지금보다는 더 심했었어요. 왜 우리나라 미화원 분들, 청소하시는 분들 눈 마주치는 것도 좀 어색해하고 뭔가 사람이 있으면 피해야 하고, 그런 청소하시는 분을 보면은 너 공부 안 하면은 커서 저렇게 된다라는 그런 편견을 가지지 말라는 것에 대한 공익 광고까지 있었으니까요. 참 어이없는 일이죠. 사람의 성품과 인성이 중요하지. 하여간 그때 제가 가서 본 이 높은 하늘과 이 여유로움들은 저를 이후로 계속 밖으로 돌게 좀 했습니다. 군대를 다녀와서도 1년에 한 2회 이상은 외국에 나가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겨울 스포츠를 좀 했거든요. 예, 그 영향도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여유가 많은 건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 열심히 벌어서 외국을 계속 갔습니다. 저는 가면은 여행이 아니라 원정이라는 것을 떠나는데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세 달을 나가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체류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다녀와서 곧바로 일을 한다고 해도 월급이 한 달 뒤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달, 공백이 있는 한 달을 메꿀 금액까지 미리 벌어두고 나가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들인 습관이 있어서인지 저는 아직도 뭐 이코노미 그리고 긴 환승, <laughs> 뭐 불편한 날짜, 그런 거 상관없이 그런 비행기도 잘 탑니다. 왜냐면 뭐 무조건 싸면 됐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나가서 내가 보고 익히고 넓힌 것들은 그 이상의 것을 좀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사실 작년에 저도 비즈니스석을 <laughs> 처음 타보았는데 이게 약간 빨래 건조기 같은 건데 차후에 제가 한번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해드릴게요. 비즈니스를 탈 수 있었어도 그동안 안 탔던 이유도 있고, 뭐 비즈니스석 탔다고 이야 이거 이래요 막 이러면 기내식 이래요 이렇게 뽐낸 영상은 없네요. 그냥 가는 거지. <laughs> 하여간 그렇게 자주 저는 외국을 좀 다녔습니다. 그 전에 이런 유튜브라는 것이 있었으면 열심히 찍어둘 걸. 아, 비운의 싸이월드에만 사진이 다 있는데 그걸 어떻게 <laughs> 찾아야 되는지. 그렇게 잘 싸돌아다닌 덕에 제 결혼 전 마지막 사회생활이 외국인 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지금의 자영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와 결혼한 제 아내는 결혼 전 해외여행을 두 번, 딱 두 번 가본 게 전부인 여자였어요. 공부만 하고 외박도 허락되지 않는 되게 보수적인 <laughs> 집이었고, 한 번은 회사에서 가는 단체 여행, 그리고 한 번은 이제 와이프도 다 아는 언니랑 가까운 일본을 갔다 온 게 해외여행에 대한 추억이 전부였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의 집에 첫 인사를 제가 드리러 갔었거든요. 근데 왜 남자들 군대 가면 수양록이라고 이렇게 자기 생활한 일기 같은 거 쓰는 게 있습니다. 와이프가 귀엽게도 자기 추억을 담는 그런 일기 같은 게 나이가 좀 있는데도 계속 적고 있더라고요. 그걸 제가 보다가 사진 한 장을 봤는데 와이프 회사에서 단체로 필리핀 세부를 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왜 세부에 가면은 방카라고 이런 배가 있어요. 근데 단체로 갔으니 그런 거 경비 아끼려고 뭐 그렇게 좋은 거 타지도 않았겠죠. 그러니까 단체로 그걸 타고 이제 스노클링이나 해양 스포츠를 하러 나가서 찍힌 사진이더라고요. 그렇게 가서 스노클링 하면 거기서 일하는 필리피노들, 그 필리핀 사람들이 사진을 막 찍어줘요. 물속에서든 물에서 올라와서든. 근데 와이프가 물에 올라와서 막 V하고 사진을 찍었더라고요. 큰 스노클 물안경을 쓰고 손으로 V하고 있는 사진을 찍어준 건데 이걸 보고 제가 굉장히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예. 물에서 나오면은 왜 여자들 머리가 기니까 그 긴 머리가 물에서 내려앉아가지고 그 긴 머리가 물에 나오면서 물에 내려앉아서 무슨 미역처럼 앞 얼굴에 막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붙잖아요. 그리고 이쁘지도 않고 촬영하라고 하니까 막 V하고 찍은 건데 그걸 첫 해외여행 사진이라고 오래 보관하고 있는 아내의 순수함을 보고 아이고 참 이 여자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내가 결혼을 하면은 못해도 1년에 한 번은 내가 봤던 좋은 세상을 좀 데리고 다녀줄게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 저는 겨울 스포츠 때문에 다 리조트 위주로 다녀서 굉장히 아름답고 깨끗한 곳들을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 곳을 아내에게 꼭 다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좋은 곳에 가서 좋은 곳을 먹고 좋은 곳을 보면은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좀 같이 해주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으로 몰디브를 갔습니다. 이후 결혼 10년 차인 지금까지 저는 다행히 그 약속을 지키면서 세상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막 짐도 잘 못 쌌어요. 저는 원정이라는 생활 두세 달에 체류를 해야 되니까 짐 하나 싸는 거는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와이프가 지금은 그래도 계획도 다 짜고 저는 이제 다 와이프한테 맡깁니다. 루트도 잘 짭니다. 이제 어디 어디 갈 거야 그러면은 알아서 준비를 잘 해요. 이제는 제가 하던 것처럼 예산도 또 잘 짜고요. 무엇을 하고 무엇을 아끼고 어떻게 규칙적으로 할지 모두 잘 준비를 합니다. 저희 부부는 한번 나가기 위해서는 그 전년도부터 1년을 준비합니다. 비행기, 숙소, 이거 모든 거 미리 결제 다 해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비행기를 했으면 뭐 다음 달에 숙소, 그 다음 달에 옮겨지는 숙소, 이동간에 뭐 렌트카 이런 거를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그달 그달 다 계획적으로 다 하고 다 결제를 하고 끝내고 나가죠. 그래서 다녀와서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또 있잖아요. 저도 나가는 공과금 이런 것들 뭐 누가 주지 않으니까 그것까지 미리 다 나가는 통장 같은데 다 준비를 해놓고 나갑니다. 나가서 쓰는 돈은 다 이전에 준비한 예산 안에 있는 금액을 쓰고요. 저희는 여행을 신용카드로 쓰고 다녀와서 그것을 상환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성격상 리스크 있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요. 지금도 뭐 막 여유가 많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빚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면 저는 제 그릇을 잘하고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는 한에서만 모든 것을 좀 실행하는 성격입니다. 그런 저와 판박이처럼 와이프도 성격이 같고요. 네, 그래서 저희는 대출이나 빚이 0인 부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까운 일본이나 뭐 동남아 이런 데는 쇼핑백이나 백팩 하나 메고도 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우리는 나가서 정말 우리가 봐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보고 옵니다. 자영업하는 저는 서양의 문물을 좀 서비스하는 일이기 때문에 서양 쪽에 가서 더 많은 것을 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뭐 요즘 많이들 외국 나가시잖아요. 그러면서 힐링 여행이다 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되게 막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뭐 그거 그렇게 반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뭐 그분들의 논리는 이래요. 왜냐면 나가서 뭘 배우냐 그거 가서. 근데 그걸 왜 남이 판단해야 합니까? <laughs> 나가서 뭐라도 그걸 느끼면 그건 그 사람의 몫이죠. 뭐 잃은 게 얻는 게 있는 반면에 잃는 게 있다. 그것도 그 사람의 몫입니다. 요즘 보면은 너무 많은 참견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반대로 저는 이런 것도 굉장히 싫어해요. 뭐 그런 여행 다녀와서 어줍지 않게 보고 온 곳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세상을 다 보고 온 것처럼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서 그러면 혼자만 생각하면 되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사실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는. 근데 그걸 무시한다던가 그런 사람들은 뭐 무슨 그렇게 다녀온 여행이 하나의 계급장과 훈장처럼 뭐 그렇지 못한 사람은 뭐 사회 지위가 나눠지는 것처럼, 그런 것은 매우 제가 싫어합니다.
마치 이전에 싸이월드에 기내식 사진 하나 올리고 나는 비행기 타는 뭐 멋진 슈퍼 셀럽이야, 멋진 삶을 사는 사람이야 이런 것처럼요. 요즘은요 다 나갑니다. 예전처럼 비행기 타는 게 어려운 시대도 아니고요. 하지만 다녀와서 그 빛에 친구 밥 한 번 못 사주면서 세상에 있는 척을 다 하는 거 보면은 저는 최소한 못 나가도 멋있게 내 인생을 설계하면서 사는 삶이 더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그런 생각을 했어요. 뭐 나는 이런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여유 있어 이러면서 막 있는 척 사진 올리잖아요. 근데 막상 밥이나 술 한잔 할 때 나는 요즘 어려워, 아 형 좀 내줘요 한 이런 <laughs> 삶을 보면은 SNS는 세상 좋은 거 다 아는 것처럼 말하면서 굉장히 솔직하지 못하죠. 올해는 솔직히 여행을 갈지 안 갈지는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에게는 여행보다는 미래가 더 중요하고 그 위의 것들이 다 그 뒤에 와야 되니까요. 올해는 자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께 꽤 힘든 해예요. 모든 데이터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plan B를 또 생각은 해놓고 여행 계획을 세워봤죠. 계획적인 삶은 어느 무엇보다 저희 부부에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행에 대한 영상은 작년에 다녀온 영상을 기점으로 하나하나 채워볼까 하고요. 뭐 올해 가게 되면 영상을 또 만들어서 새로운 곳에 다녀서 그곳에 대한 우리의 감정을 올릴 수 있는 뭐 그런 콘텐츠를 계속 올릴 수가 있겠죠. 사실 지금은 여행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그걸 준비하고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지내는 과정이 더 즐거운 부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컨셉의 여행기는 이런 식으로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다음으로 제가 자영업이다 보니까 뭐 요즘 보면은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일 그만두고 막 당장 떠나. 그리고 우리는 미래를 무슨 배당이랑 이런 투자에 다 두고 지금은 경제적 자유를 얻어서 은퇴했습니다. 막 젊은 분들이 저보다 하면서 정말 누구나 그렇게 되면은 인생이 막 환하고 청사진이 보이고 막 길이 되게 즐거울 것 같고 막 그런 영상들 있잖아요. 그러나 그게 평범하신 분들이라면 현실에서 그렇게 하면 그냥 나락입니다. 유튜브가 SNS처럼 얼마나 포장해서 보여주는지는 그거 조금만 주의 깊게 보면 그런 거 다 아실 수 있어요. 막 성공파리 막 그런 강의 팔고 하시고, 우리 강의파리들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여행 유튜브 중에 정말 전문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부부가 가서 뭐 다 정리하고 갔어요. 저희는 다 투자해놓고 배당해, 이런 분 중에 보면은 안 그러신 분들 많습니다. 평생 해외 여행 할 것 같은데 보면 어느새 한국에 들어와 계신 분들, 뭐 이유가 없죠. 뭐 돈이 떨어졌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요. 할 준비도 많습니다. 절대 그래서 그런 영상만 보고 내가 지금 잘 다니고 있는 회사를 때려치거나 여행에 그냥 여행을 가야겠다는 이유 때문에, 왜냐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니까 그런 걸 보고 모든 걸 포기하고 갔다가는 바로 나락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자세하게 한번 시간이 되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도 많이 하시고요. 그 많이 할 만큼 준비도 철저히 하시면서 또 열심히 일도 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꼭 쟁취하며 주관적으로 사는 삶이 되시길 저희 부부는 응원드립니다. 여행이란 제가 보기에 인생이 여행이에요. 그 인생 속에 하나의 양념일 뿐입니다.
그걸 못한다고 죽진 않습니다. 좋은 음식 재료에 좋은 양념이 더해질 때 그것이 맛있는 음식이 됩니다. 좋은 재료가 아닌 이상은 아무리 양념을 해도 그 양념 맛만 볼 뿐 그 재료 본질을 느낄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해외여행을 가야 인생이 멋있어지고 내가 성숙해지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자주 가지는 못해도 내가 준비해서 가는 여행은 내가 모르는 것들을 배우고 내 견문을 좀 넓힐 수 있는 곳을 가시길 권합니다. 10년 전 이탈리아 로마에 갔을 때 포로 로마노를 보고 야, 이런 돈땡이를 왜 이렇게 더운데 돈 내고 기다려서 봐야 하나 하며 그런 무식한 소리를 하다가 그곳의 역사와 존재의 이유, 그걸 알고 다시 갔을 때 나의 무지함과 하찮음에 눈물을 흘리고 알고 바라본 포로 로마노가 너무나도 감격스러웠던 뭉치 아빠가 드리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뭉치부부였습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In caso di uso della toilette vi chiediamo cortesemente di evitare le code. Grazie per la collaborazione.